잘 자렴. 어디 갔어요, 우리 온유? 우리 토끼 파워 어디 갔어요? 번개 파워 어디 갔죠? 아무도 없나요?
네.
분명히 있었는데. 성령 파워 어디 갔나요? 없네. 토끼 파워! 없네. 마지막으로 번개 파워! 아무도 없네. 이상하다. 귀여운 토끼야.
딩.
어머나, 이게 누구야? 우리 귀여운 토끼구나. 잘 자렴, 아기 토끼야.
고기 몰래 자고 자자.
아, 그랬구나. 그래서 엄마가 몰랐구나.
맘이야. 엄마가 느낌이 맘이야.
<laughs>
맘이 엄마네. 엄마네 이름 뭐 뭐야?
엄마네 이름은 엄마 내지.
아, 그렇구나.
그럼 너는 이름이 뭐야?
나 몰라. 아빠 이름 뭐야?
아빠 이름이 뭐지?
아빠 이름 뭐야?
아빠 자잖아.
응, 그냥 잘래.
그래. 어? 방금 뭐라 그랬지? 그냥 잘래 너도?
엄마도 잘래.
은우가 너의 이름이니?
아니요.
어, 아니에요? 그럼 넌 이름이 뭐니?
나 엄마야. 나 엄마야.
너가 엄마야?
응.
아닌데.
아니야. 내가 엄마야고. 내가 엄마야.
엄마! 엄마!
아, 아니야.
엄마 내주세요.
엄마 아니야.
엄마 아니야? 그럼 너 누구야?
응. 나 엄마야.
엄마!
아, <laughs> 엄마 아니야.
엄마! 엄마!
엄마 아니야.
엄마라면서.
아니야. 네가 엄마야.
내가 엄마야?
응.
그럼 넌 누구야?
난 형아야.
형아?
응.
미니미니보다 형아야?
응.
영인이보다 더 형아야?
응.
아닌데, 그럼 유댕이 형아보다 더 큰 형아야?
아니.
아, 그건 아니야?
응.
그렇구나. 너 몇 살인데? 소리 내줘야지.
내 딸.
아, 그럼 아기 지환이보다 형아구나.
응, 응, 아니지.
멋진 형아구나.
우리 이제 기도하고 잘까?
네, 네.
사랑하는 예수님,
내가 보다.
같이 기도하자, 오늘.
엄마 자고 있잖아.
자고 있다고?
응.
자고 있어도 기도는 할 수 있어요.
내 돈이 많아서 다니고 있어.
예수님 만나러 갈 거면 예수님한테 간다고 전화를 해야죠.
엄마?
그게 바로 기도예요.
아, 기도구나. 나다돌이.
빨리 기도해볼까?
응.
사랑하는 예수님,
사랑하는 애드님, 어느 애야?
온유예요. 이제
이제,
예수님 만나러 꿈나라 갈 거예요.
그날 가서요.
우리 즐겁게 놀아요.
우리 거기 열어요.
오늘은 꼬마이 놀이터에서
응, 응,
세 번째 씨앗을 했어요. 온유가요. 그런데 가시 떨기에 떨어져서, 가시밭에 떨어져서 뾰족뾰족뾰족뾰족 가시가 나왔죠. 그래서 세 번째 씨앗인 온유는 꽃이 되지 못했어요. 예수님, 온유가 예수님 말씀 들을 때 장난감, 옥토넛, 폴리, 먹을 거 생각하지 않고 말씀에 집중하는 좋은 씨가 되게 해주세요.
맞아.
좋은 밭이 되게 해주세요.
엄마는 어디죠?
이거 봐봐. 기도하는데 또 다른 생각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 새가 와서 콕콕콕콕콕 먹어버리고 돌짝밭에 떨어진 씨처럼 뿌리를 내리지 못해서 액 하고 말라죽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처럼 뾰족뾰족 가시가 나와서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. 알겠나요, 온유?
네,
자, 예수님, 온유가
대표님, 오늘가
좋은 밭이 되어서
도박이 되어도
쑥쑥 자라고 열매 맺게 해주세요.
뚜뚜 달라고 엄마 베개 해주겠어.
30배, 60배, 100배 싹이 났어요.
배배, 두집에, 배배, 끝나다, 또 끝났다.
<laughs> 그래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
그래서 예수님은 전에
믿음의 사람
믿음의 달라
되게 해주세요.
되게 해주세요.
온유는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
오늘은 예수님을 이 세상에서
제일
제일 좋아요.
띵동 사랑하는 예수님의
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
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기도한다. 아멘.
예수님 사랑해요.
예수님 사랑해요.
엄마 내 안 만지기로 했잖아.
아빠, 두 번, 땡.